악마왕의 활? 사실 저 안 사도 돼요. 근데 빅보스가 구살촌 좋다 그러면서 악마왕 뽑았잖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도건입니다. 드디어 이제는 진정으로 진정으로 진정한 영변 제일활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혈원분들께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우리 혈원분들께서도 또 이렇게 또 양보와 양보를 통해서 악마왕의 활을 만들 수 있는 제작 재료들을 전부 다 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악마왕의 제작을 할 것이고, 그리고 진짜 우연찮게도 축복받은 무기 마법 주문서를 얻었는데 요게 이제 딱 하루 남기고 나왔어. 악마 정수가 한 개가 모자랐는데 와, 이거 못 쓰게 될까봐 조마조마했는데 결국 시간 안에 나와줬네요. 어쨌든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이렇게 달릴 필요는 없는데 컨텐츠 뽑아야 되니까 달리는 겁니다. 악마왕의 활? 사실 저 안 사도 돼요. 근데 빅보스가 구살촌 좋다 그러면서 악마왕 뽑았잖아. 그럼 나도 뽑아야지. 물론 빅보스는 그 1위 요정이라고 했나요? 아, 람보 캐릭한테 죄송합니다. 그 뭐 그런 요정인데 악마왕 활 있잖아. 그 나도 갖고 싶은 거야, 같은 BJ로서. 자, 일단 제작 한번 가보죠. 일단 정강 좀 사야 되니까 정강 15,000 다이아너치 바로 사야 됩니다. 자, 정강을 15,000 다이아너치 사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배를 해가지고 일단 아덴을 1000만 아덴 정도 만들어 놓을게요. 아! 그러고 보니까 왜 샀지? 히브레 15,000 다이아까지 안 사도 됐는데? 아, 정강이 있어. 자, 그 다음 제작 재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제작 재료가 이제 기억의 파편 30개, 광석 한 150개 정도. 광석 어차피 그 저거 할 거면 좀 필요하니까 넉넉하게 사놓읍시다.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악마왕의 활에 불이 다 들어왔고요. 우리 그랑카인 11서버 판옥선 거북선 혈원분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그랑카인 11서버 제1호 악마왕의 활을 제작할 수 있게 나머지 재료들을 다 이렇게 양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끝까지 가는 거야. 요거 일단은 제작 바로 누르겠습니다. 갑니다. 제작! 드디어 영변 제1활의 1tier 1순위 무기 끝이 났습니다. 맞다. 근데 숙제가 하나 더 남았다. 제가 진짜 운이 없는지 영웅방어구 5짜리나 영웅무기 7짜리가 한 방에 떠본 적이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없었어. 정말 저대이든 저젤이든 미친듯이 들어갔거든요. 제발 요번에는 한 번에 되면 안 되겠니? 나 이거 맨날 실패할 때마다 혈원분들한테 미안해 죽겠어. 제발 한 방에 되기를 빕니다. 빌고 또 빕니다. 제발. 미안해 죽겠어 혈원들한테. 3, 2, 1.
찹! 아, 진짜 스트레스가 너무 받아 나는. 아니 이게 나는 진짜 난 모르겠다. 아니 축젤이 나한텐 축젤이 아닌가 봐. 강젤 강대인가 봐. 아니 난 진짜 너무 억울해요 형들. 일단은 불속성 데미지까지 3단 가볼게요. 이미 이거 다 사놔가지고. 됐다. 3은 떴는데 40개 만에 떴네요. 이 정도면 잘 뜬 거임. 하, 일단은 좀 땡겨 봅시다. 그래도 뭐 만들었는데 일단 드레도 한번 잡아보고 이것저것 좀 땡겨 보자고. 또 이거 혈원분들이 밀어주셔갖고 만들었는데 혈원을 팰 수는 없잖아 내가. 아니면 태지 형을 좀 부를까? <laughs> 만만한 건 태지 형이야. 아니, 태지 형이 잘 도와줘서 내가 혈원을 팰 수는 없는 거니까. 아, 일단은 악화를 차고 있습니다. 악화를 찼으니까 이거 악마왕의 활 disease effect 한번 볼까요? 다들 많이 보셨겠지만 요거예요. 방금 빨간색 아지랭이 부르르 올라오는 거 있지? 그게 disease effect. 그거 슬로우 화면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다들 많이 보셨겠지만.
라인 잡고 나서 태지 형님 한번 모셔가지고 저기서 좀 한번 저기 데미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아, 저대 있다고? 아, 숨통형 있어요? 형들 저대 있대! 저대 있대! 아, 근데 축대기가 없다. 아, 씨부레 축대기가 없어. 아, 예, 힐샤워도 축대기 있대. 지금 우드백, 오케이, 우드백으로 갈게요. 야, 이거 내 손으로는 도저히 만들 수가 없어갖고 우리 혈원 형님들이 또 도와주시네요. 바로 한번 가보시죠. 제발. 제발. <laughs> 미안하다 형이래, 씨부레. 아, 젠장 어쩔 수 없지. 아, 까비. 에? 또 있어요, 저대이? 싫어요? 자, 두 장. 아, 만다야 드렸어요, 형님. 자, 그 다음에 샤오야, 축대기 또 있니? 아, 이거 축대기 없을까? 이거 마지막 될 것 같은데. 리쌍이 있어? 악마왕의 저주받은 거야. <laughs> 제발. 안 돼요, 자꾸 형님. 이번에 떠야 돼요. 일단은 구했어요, 형들. 제발, 제발 부탁한다. 제발. 제발. 아, 제발. 떴나 본데? 도건이 형 거래요. 야! 나이스! 그렇지! 아, 리쌍아 고맙다. 야, 이게 뜨네. 와, 진짜 힘들다, 힘들어. 대박이 됐고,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이제 7 파괴의 장군과 7 악마왕의 활을 둘 다 동시에 갖고 있게 되었어요. 그럼 이 두 개의 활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정말 정말 죄송한데 지금 우리 혈원분들 아르피어 잡고 있다 그래서 딜 좀 도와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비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터진다, disease. 여기 지금 여기 터진 거 봤죠? 야, disease 되게 잘 터지는데? 터졌고, 두 번째 터졌고, 세 번째 터졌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야, 계속 터지는데? 트리플 날리니까? 아니 이거 빨간색 불이 안 꺼져요. 그렇지, 이게 맞지. 아, 맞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태지 형님도 악양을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악마왕의 양손검이라 악마왕의 활 두 개로 때리니까 디지지가 중첩으로 계속 들어가네. 나 혼자 터트리는 건 아니네. 어쨌든 뭐 디지지 잘 터지네요. 아마 기사가 터트리는 것보다 확실히 같은 시간에 여러 대 때리기 때문에 잘 터지긴 할 거야, 요정이. 그죠? 그래도 우리 시청자님들이 많이들 축하해 주시네요. 아유, 너무 감사해요 형들. 오늘 진짜 너무 기분 좋은 날이야. <laughs> 태지 형은 왜 맨날 자기 갖고 그러냐 그러겠다. 아, 근데 형이 좀 찰져요, 태지 형. <laughs> 여기서 좀 잠깐 해보겠습니다. 와, 존나 세다. 와, 이번에는 진짜 좀 지렸는데? 디지즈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터졌어. 게일 넣고 주홍이 파장은 20개 빨았고 악활은 11개 빨았대요. 이거 근데 형들 지금 좀 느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드진 안 빤 거거든요 지금. 그랬고 데미지가 살짝 좀 적어 보일 수도 있어. 드진 빨면 더 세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느끼기에는 마지막 게일 플러스 악활이 그냥 오자버렸거든요. 말도 안 되게 데미지 나왔거든 방금. 그래서 일단은 영상을 보시고 나서 전투적인 측면은 어떤 게 더 좋을지 한번 쓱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편은 사냥적인 측면에 있어가지고 좀 심화적으로 다루도록 할게요. 최고의 요정의 활은? 이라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약간 좀 애매하다라고 하시면 과감 없이 싫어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따뜻한 댓글과 응원의 댓글이 있다면 다음 심화적으로 다룰 요정 최고의 활 테스트에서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